그러므로 너희 마음의 허리를 동이고 근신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너희에게 가져다 주실 은혜를 온전히 바랄지어다. 너희가 순종하는 자식처럼 전에 알지 못할 때에 따르던 너희 사욕을 본받지 말고 오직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이처럼 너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 아멘. 오늘 시간에는 교회는 움직여야 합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일 절에 보면 교회를 이렇게 베드로는 정의합니다. 흩어진 나그네. 여러분, 이 나그네란 무엇입니까? 이 자신의 나라, 이 고향을 따로 두고 타지에 있는 도시나 마을로 지나가는 여행자를 가리켜서 우리는 나그네라고 합니다. 아니면 여러 가지 목적을 가지고 잠시 어느 지역에 체류하는 외국인이라고 생각해도 좋습니다. 그러니까 베드로는 이 교회가 이 흩어진 나그네와 같아야, 같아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교회는 이 세상 나라라는 곳에 정착하지 말고 이 교회가 계속해서 나그네처럼 여행자처럼 이동해야 한다, 움직여야 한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이 세상에 흩어진 교회는 이 땅이 마지막 최종 목적지가 아닙니다. 우리의 본향, 하늘 나라를 향해서 끝없이 교회는 이동해야 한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베드로가 말하는 교회의 모습입니다. 우리가 받은 구원도 마찬가지입니다. 구원을 단순히 죄사함을 받고 의롭다 여기신 것 그 이상으로 우리는 구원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우리가 받은 구원은 참으로 풍성합니다. 베드로, 베드로도 이 구원을 이동이라고, 이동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것에 대한 예가 하나 있는데 그것이 바로 출애굽 사건입니다. 출애굽 사건을 한번 여러분 상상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이라는 이 세상 나라에서 나와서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이동하는 그 장면을 여러분 상상해 보시길 바랍니다. 유월절 사건을 통해서 문설주에 바른 피를, 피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장자는 죽음을 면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것으로 구원의 역사가 끝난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홍해 바다를 건너게 하시면서 애굽이라는 세상과 결별하게 합니다. 그리고 그 애굽이라는 세상과 단절을 의미하는 이 홍해 바다를 건너게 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집단으로 세례식이라는 것을 거행하게 되는 겁니다. 애굽의 신과 애굽의 문화를 통해서 통해 그 바닷물에 씻긴 후에 새로운 이정표인 이 가나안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같이 다 이동했습니다. 움직였습니다. 그 약속의 가나안 땅을 가기 위해서 계속해서 움직였습니다. 여기가 좋사오니라고 하면서 정착하지 않았습니다. 끊임없이 움직입니다.
이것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출애굽을 통한 구원의 역사입니다. 교회가 이와 같다는 겁니다. 구원받은 성도들이 모인 교회는 구원받은 것으로 멈춰있지 않습니다. 교회는 흩어진 나그네가 되어서 이 세상을 지나서 이 하늘에 있는 이 썩지 않고 쇠하지 않는 하늘나라로 계속해서 움직여야 합니다. 이동해야 합니다. 이것이 교회의 유일한 소망이 되어야 하며 교회가 마땅히 걸어야 할 순례 여정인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 세상의 교회는 어떻습니까? 이 세상을 벗어나서 하늘나라로 지금 움직이는 것 같습니까? 이 교회의 종착지가 지금 여러분 어디라고 생각하십니까? 아니면 예수를 믿고 세상이 말하는 복을 누리며 사는 것이 우리의 최종 목적지라고 여기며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우리의 최종 목적지는 이 세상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최종 목적지는 이 세상을 지나 하늘 보좌에 이르는 것입니다. 그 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할 때만 갈 수 있는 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부활하는 그 연합이 있어야만 우리는 그 목적지에 갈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연합을 통해서 우리의 최종 목적지인 하늘 향해, 하늘나라를 향해서 끊임없이 움직여야 합니다. 이 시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지금 어디로 가고 있는지, 우리 교회의 최종 목적지가 어디인지 다시 한번 살펴보길 원합니다. 이 세상에 머물러 안주하고 멈춰 있는 것이 아니라 움직이고 이동하는 흩어진 나그네로서의 이 정체성을 확인하는 이 시간이 되길 원합니다. 지금까지 베드로는 베드로전서를 통해서, 편지를 통해서 교회가 무엇인지 숨이 벅찰 정도로 우리에게 지금 소개하고 있습니다. 먼저 교회가 흩어진 나그네로서의 모습을 살 것으로 우리에게 말합니다. 그런데 그 모습은 너무나 초라해 보입니다. 연약해 보입니다. 그 당시 로마라는 세상 앞에서 교회는 마치 힘을 잃은 변방에 흩어진 초라한 모습으로 교회는 여겨졌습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그 뒤에 이어서 교회가 무엇인지에 대한 아주 황홀한 선포를 합니다. 교회란 성부께서 미리 아심으로 교회를 정하셨고 성령의 거룩한 구별하심으로 택하여 주셨으며 성자의 피 뿌림으로 교회를 세워주셨다고 선포합니다. 흩어진 교회로서 이 세상에 볼 때 너무나 미약하고 힘이 없는 존재로 여겨졌지만 성부, 성자, 성령, 삼위 하나님의 걸작품이 이 교회라는 것으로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의 크신 섭리 안에 세워진 이 땅의 교회가 어떻게 이 세상에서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한 실제적인 권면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고 있는 겁니다. 다 함께 오늘 본문 십삼 절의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 마음의 허리를 동이고 근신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너희에게 가져다 주실 은혜를 온전히 바랄지어다. 아멘. 이 삼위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부르심을 받은 교회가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한다고 지금 말하고 있습니까? 먼저 마음의 허리를 동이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말씀을 들을 때 이 베드로전서의 이 수신자의 교회들은 출애굽기 십이 장 십일 절의 말씀을 떠오르게 됩니다. 다 함께 출애굽기 십이 장 십일 절의 말씀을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는 그것을 이렇게 먹을지니 허리에 띠를 띠고 빵에, 발에 신을 신고 손에 지팡이를 잡고 급히 먹으라. 이것이 여호와의 유월절이니라. 이 말씀은 지금 출애굽을 앞두고 유월절을 지키며 양의 고기와 무교병과 쓴 나물을 먹을 때 그것을 어떻게 먹어야 하는지를 알려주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출애굽의 유월절, 즉 어린 양의 피를 문설주에 뿌리고 죽음의 사자가 그 피를 보고 그 집을 넘어가는 이 Passover, 유월절을 기다렸던 것을 기억나게 합니다. 베드로는 오늘 본문의 십삼 절의 말씀과 이 본문을 지금 연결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베드로가 교회를 정의할 때 예수 그리스도의 피 뿌림을 언급한 것은 방금 읽은 이 출애굽 배경에 잘 맞아 들어가고 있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이 유월절의 식사에서 특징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신속성과 긴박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허리에 띠를 띠고 라는 말씀은 이 빨리 걸을 때에 발이 옷에 걸리지 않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그리고 발에 신을 신고 급히 먹으라. 이 말씀은 당장이라도 집 밖으로 나갈 수 있도록 신발을 신은 채로 먹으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앞으로 먼 여행을 떠나게 될 것이라는 것을 지금 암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출애굽에서 보여준 구원은 정신을 차리고 급히 이동하는 것이 바로 핵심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베드로는 이 땅의 교회가 출애굽할 때와 마찬가지로 신속하고 그리고 긴박하게 이동할 것을 말하기 위해 이 유월절 사건의 모습과 지금 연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날 교회는 어떻습니까? 이 구원의 확신에만 너무 집착한 나머지 구원을 받은 후에 어떻게 또 어디로 가야 하는지에 대해서 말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가야 할 이 본향, 이 하늘나라의 소망은 뭐 장례식에나 겨우 들을 수 있는 말씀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땅을 나그네로 살지 못합니다. 어떻게든 이 땅에서 이 세상에 주는 안녕과 평안만 누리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땅을 떠나 이 하늘나라로 가는 발걸음이 너무나 지금 무거운 것입니다.
만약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월절 그 피를 문설주에 바르고 생명을 건진 후에 출애굽하지 않았다고 여러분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거기서 그저 유월절의 음식을 먹고 그냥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만 하고 멈춰 있다고 여러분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제는 홍해 바다를 건너서 약속의 땅으로 움직여야 하는데 그 구원받은 목적은 잃어버린 채 여전히 애굽이라는 세상에 머물러 있다면 하나님께 보실 때 얼마나 이게 우스운 일이 되어 버렸겠습니까? 혹시 오늘날 교회와 성도들은 그렇지 않습니까? 죽음에서 구원받은 자들은 속히 애굽을 떠나 새로운 땅으로 여러분 이동해야 합니다. 약속의 땅으로 우리는 움직여야 합니다. 그러니까 출애굽 사건이 그저 장소적인 이동이었다면 이 땅의 교회들은 이제 이 세상에서 하늘로 옮겨가는 제이의 출애굽을 감행해야 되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교회가 가야 할 길입니다. 그래서 출애굽기 십이 장 십일 절에서 허리를 동이라 이렇게 말하고 있지만 오늘 베드로전서 일 장 십삼 절에서는 어떻게 얘기합니까? 마음의 허리를 동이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허리가 아니라 이 마음을 동여매라는 겁니다. 여기서 마음의 허리란 어떤 단지 뭐 감정적이나 의지적인 차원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기서 마-, 마음은 생각, 가치관, 판단과 같은 이 총체적 사고를 말하는 것을 가리킵니다. 이 마음이 잘 동여져 매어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교회가 무엇인지, 어디에서 와서 어디로 가야 하는지에 대한 교회의 궁극적인 소망과 목적에 대해서 마음의 허리를 질끈 동여매라고 지금 요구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십삼 절 중반절에 보시면 또 무엇을 말하고 있습니까? 근신하라 이렇게 말합니다. 쉽게 말해서 정신 차리고 깨어 있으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뒤집어서 말하면 무엇인가 취하여 정신을 잃지 말라는 뜻입니다. 우리는 지금 이 땅에 살면서 무엇에 취해 있습니까? 혹시 이 세상에 주는 부귀와 영화에, 영화에 취해 있지는 않습니까? 이 세상과 이 향락에 취해 있지 않습니까? 예수님을 믿음으로써 세상과 구별되고 세상과 다른 길을 가야 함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예수님을 통해서 이 세상의 복을 달라면서 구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예수 믿고 예수 받자가 아니라 예수 믿고 세상의 복만 받으려고 우리가 지금 기도하며 떼쓰고 있지는 않습니까? 베드로는 이런 교회를 향해 지금 근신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정신 차리고 깨어 있으라고 지금 말합니다. 술에 취한 사람에게 술 취했냐가 물어보면 여러분 대부분 어떻게 얘기합니까? 안 취했다고 얘기합니다. 아직도 멀쩡한데 왜 그러냐면서 오히려 따집니다. 하지만 이미 술에 거나게 취해서 혀도 꼬여 있고 몸도 비틀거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취하게 되면 일단 몸을 가두지 못합니다. 술에 취하면 정신도 잃고 몸과 통제력도 잃게 됩니다. 지금 한국의 유명한 가수가 음주운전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걸 속이고 은폐하려다가 결국 구속되는 일이 발생되었습니다.
술에 취해서 통제력을 잃게 됨으로써 그동안 쌓아왔던 모든 명성이 한순간에 지금 다 날아가 버리게 되었습니다. 참으로 예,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처럼 이 취한다는 것은 자신의 통제력을 상실한 채 다른 것에 내주고 그 다른 것에 지배되는 결과를 초래하게 됩니다. 처음에는 내가 통제력을 가지고 있는 것 같지만 취하게 되면 내 통제력을 내가 중독된 대상에게 내주게 됩니다. 그리고 그것에 매여서 종노릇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이 근신하라 이 말은 이런 위험성에 대해서 분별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베드로는 무엇을 바라보며 자신을 통제하고 깨어있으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우리 십삼 절 이 하반절의 말씀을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 베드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너희에게 가져다 주실 은혜를 온전히 바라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다시 이 땅에 오실 때 여러분에게 내려주실 은혜를 끝까지 기다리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실 온전한 은혜에 모든 소망을 걸어두라고 베드로는 지금 강력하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이 베드로 서신서에서는 은혜라는 말이 여덟 번 등장합니다. 흩어진 나그네와 같은 교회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베드로전서 일 장 이 절 마지막을 보면 이렇게 인사하면서 편지를 시작합니다. 은혜와 평강이 너에게 있을지어다. 이렇게 편지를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교회가 받은 구원의 복음은 은혜의 복음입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은혜로 시작되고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들로 말미암아 성장하게 됩니다. 특별히 베드로가 말하는 은혜는 교회가 그리스도의 고난과 영광에 참여하도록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보통 은혜를 생각할 때 우리를 구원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만을 우리가 떠올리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은혜 위에 또 다른 은혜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주께서 부르신 그 부르심을 따라가야 하는 그 소망의 하늘나라를 가기 위해 인도하시는 더 큰 은혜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가야 할 본향, 영원한 하나님 나라입니다. 그곳으로 우리를 인도하는 하나님의 더 큰 은혜가 지금 우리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소망이 우리에게 있다면 우리는 현재보다 나은 미래를 꿈꾸게 됩니다. 장차하는 소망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그 소망이 우리를 살리게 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소망 없는 삶은 죽은 삶이나 마찬가지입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 그 출애굽의 여정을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드디어 유월절을 지키고 출애굽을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곧 이어 바로의 말 병거와 마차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죽이려고 쫓아왔습니다. 그리고 그 앞에는 거대한 홍해 바다가 딱 막혀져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진퇴양난에 빠져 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모세가 지팡이를 들자 홍해 바다, 바다가 갈라지게 됩니다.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홍해 바다의 이 죽음의 공포 속에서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결국은 그 믿음으로 홍해 바다에 갈라진 바닥에 발을 내딛게 됩니다. 여러분 같으면 쉽게 그 발걸음을 내디딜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믿음으로 그 발걸음을 내딛었습니다. 어떻게 그것이 가능했겠습니까? 바로 그들에게는 이 가나안 땅이라는 약속의 소망이 있었기 때문에 이것이 가능한 것이었습니다. 더 나은 은혜가 지금보다 기다리고 있었음을 믿었기 때문에 그들은 발걸음을 내디딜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홍해 바다를 믿음으로 걸어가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그 약속의 땅 가나안 땅을 향해서 움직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사십 년의 광야 생활 가운데서도 계속해서 이동할 수 있었던 것은 그 가나안 땅의 소망과 은혜가 그들의 발걸음에 원동력이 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 교회가 움직이지 않습니까? 왜 교회가 이 세상에 안주하고 있습니까? 우리에게 이 살아있는 소망, 더 나은 은혜가 있다는 것을 망각하기 때문이 아니겠습니까? 구원받은 성도들의 종착지를 그저 죽으면 가겠지라는 이 막연한 소망 때문에 우리가 바라봐야 할 곳을 결국 눈을 감아야 가는 것으로 여기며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이 하늘 소망이 없으면 우리는 어디로 가야 할지 길을 잃습니다. 이 세상에 눈을 두고 하늘을 바라보지 못하기 때문에 여기가 좋사오니라는 것을 연신 외치면서 우리가 가야 할 걸음을 멈추고 이 세상에 마음의 빼앗김을 두면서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 썩어지고 더럽혀진 이 세상 속에 살아가기가 참으로 어렵고 힘듭니다. 이 세상에서는 도저히 소망이라는 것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이 세상은 어두움과 괴로움뿐입니다. 소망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 세상 사람들은 어떻게 합니까? 제정신으로 살기 어려운 이 세상을 살면서 그 현실을 잠시라도 망각하기 위해서 부어라, 마셔라, 떠나자, 뭐 잊어버리자 이런 구호를 외치면서 술에 취한 채 소망 없이 살아가는 사람들이 얼마나 주변에 많이 있습니까? 그러므로 우리가 가야 할 이 하늘나라의 소망이 우리에게 가장 큰 소망임을 고백해야 됩니다. 그 소망의 길이 있을 때 우리는 이 땅에 안주하지 않습니다. 그 소망을 향해 움직입니다. 이동합니다. 그리고 그 소망의 길을 가는 동안 겪게 되는 그 예수 그리스도가 걸으셨던 그 고난의 길도 거뜬히 걸어갈 수 있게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것은 지금보다 더 큰 은혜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주께서 부르신 그 부르심을 따라 움직일 수밖에 없는 겁니다. 우리에게 그 살아있는 소망, 하늘나라의 소망이 있다면 어제보다 오늘, 오늘보다 내일이 더 기대되는 이 순례의 여정이 되게 될 줄 믿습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는 이 세상에 안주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이 살아있는 소망을 향해 움직이고 이동하는 성도와 교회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다시 한번 흩어진 나그네로서의 정체성이 나와 우리 교회의 참 모습을 깨닫고 우리가 가야 할 그곳을 소망으로 바라보면서 그것을 향해 날마다 움직이고 이동하는 내 자신과 우리 한인제일장로교회 교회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말씀을 기억하며 기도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가야 할 그 최종 목적지가 이 땅이 아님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구원받은 우리가 머물러야 할 곳이 이 땅이 아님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가야 할 본향, 그 하늘나라를 향해서 내 자신과 교회가 계속해서 이동하고 움직여야 함을 배웠습니다. 나는 지금 어디로 가고 있습니까? 우리 교회는 지금 어디를 향해 가고 있습니까? 계속해서 이동하고 움직이고 있습니까? 하늘나라의 소망이 연료가 되어서 에너지가 되어서 계속해서 하늘나라를 향해 순항 중에 있는지 이 시간 돌아보기 원합니다. 다시 한번 우리의 눈을 들어서 하늘나라의 소망을 꿈꾸게 해주시고 그것을 바라보며 예수 그리스도와 동행함을 통하여 한 걸음 한 걸음 움직이고 이동하는 내 자신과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이 시간 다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